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스즈키에서 출시한 에스 칠오공 모델을 가지고 나와봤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본의 기함급들 바이크이죠. 혼다 씨비 육오공 알, 또 스즈키의 에스 칠오공, 가와사키 하면 지구백, 이렇게 해서 미들급 리터급 중간에 있는 사기통 네이키드 모델이에요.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리터급 가시기는 부담스럽고 미들급을 타시기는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찾는 바이크입니다. 또 이 바이크의 가장 큰 특색이 화이트 색상이에요. 보통 에스 칠오공을 생각하면 검정과 파랑 모델이 대표작인데 화이트 색상이기 때문에 구하기 조금 힘들다고 보시면 되는 완벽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컨디션이 신차와 정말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무사고 무슬립, 사고 전혀 없는 바이크, 주행거리는 만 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또 판매하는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바이를 그냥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을 모두 확인해서 정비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까지 작성해서 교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세 번째는 시세를 제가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 배송제라고 하는데 저희 전담기사분이 열 분이 계시기 때문에 계약금 삼십만 원만 붙여주시면 전국 어디든 배송을 먼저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 받아보시고 바이크를 검수하신 다음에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바이크는 기본적으로 에이비에스하고 티씨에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또 기비 탱크백이 장착되어 있고요. 원터치로 탈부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앞뒤로 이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요즘은 필수라서 꼭 있어야 되는 옵션이죠. 또 프레임 슬라이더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밸런스는 대구공돌 밸런스 되어 있고, 엑스알티 조절식 레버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knee grip 패드 장착되어 있어서 고속으로 주행하실 때는 더 편리한 옵션이에요. 외관 이렇게 보셔도 거의 신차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 깨끗해 가지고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장착이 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정비 내역은 앞뒤 타이어 교체를 했고요. 또 브레이크 오일 앞뒤로 교체를 했고 엔진 오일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키로수에 할 수 있는 거는 했기 때문에 따로 손볼 것 없이 주행만 하시면 되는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에스 칠오공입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이고요. 일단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무슬립이지만 작궁 우궁이 미세하게 있어서 이런 데미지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작궁을 하면서 다행히 프레임 슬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 슬라이더만 기스가 조금 있어요. 이래서 이 엔진 가드를 꼭 장착을 하셔야 돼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더만 찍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탈거하시면 티가 나지 않아서 전혀 사고하고 관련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웃궁을 하면서 이 핸들 밸런스 쪽하고 미러 쪽이나 이 레버 쪽이 살짝 찍혀 있는 부분이 보이네요. 여기도 프레임 슬라이더가 많이 막아줘서 그나마 슬라이더는 기스가 있고요. 그리고 에스 칠오공의 고질병인 라이트 크랙이 살짝은 있습니다. 근데 티는 거의 안 나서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있고 다른 곳은 그래도 별로 문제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또 타고 내리면서 발이 닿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이 살짝 기스만 살짝 있어요. 네, 이 점 빼고 이제는 거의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외관 이렇게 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만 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티씨에스 감도도 조절이 되고 기어 표시까지 나오기 때문에 더 편리합니다. 네, 한 이틀 만에 시동 걸어도 이렇게 일발 시동 잘 걸리고요. 엔진이나 미션 쪽에서 잡소리 하나 없이 신차처럼 컨디션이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머플러지만 사기통이기 때문에 배기음 필링도 부드러우면서 딱 듣기 좋은 배기음이에요. 이 바이크의 시트고는 팔십일 센티미터이고요. 제 키는 백팔십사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착석한 느낌은 네이키드 중에서 팔십일 센티미터면 그렇게 높지는 않은 시트고예요. 그래서 보통 키가 백육십오 정도 되시는 분들도 가능하시고, 이왕이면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들이 타시기는 부담이 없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무게가 가벼운 바이크이기 때문에 다루기 좋은 바이크여서 생각보다 이 밸런스가 엄청나게 좋은 바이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스 칠오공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셔도 정말 흔치 않는 색상이기 때문에, 어, 타고 다니셔도 마주칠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요즘 소음 규제 때문에 순정 머플러 찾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배기음이 순정이지만 생각보다 우렁차기 때문에 타시면서 정말 딱 맞는 소리로 들을 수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